자, 오늘 영상은 정말 끝까지 보셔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은 가족끼리 돈을 주고 받는 거가 국세청 입장에서는 가장 쉬운 조사 포인트가 됐기 때문인데요. 특히 최근에 뉴스에서 계속 나오는 그 사건이 있죠. 이혜훈 국회의원의 반포 아파트 구입자금 관련해가지고 시어머니로부터 빌린 돈에 대해서 차용증을 적긴 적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자를 지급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내용이 과연 이제 세법상 측면에서 봤을 때 정말 적법한 행위였는가에 대한 판단이 지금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이 가족 간의 억대 돈거래가 여러 차례 있었고 무이자 거래 정황이 공개되면서 이거 증여 아니냐 탈세 아니냐 논란이 번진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이 차용증만 써두면 과연 안전할까요에 대한 내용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안전하진 않습니다. 차용증이 만능 치트키는 아니란 말이에요. 오늘 영상에서 딱 한 문장만 기억하세요. 이 차용증은 이 증여가 아니라 행동까지 포함된 전반적인 형태의 긴 호흡의 세무 설계이다 라는 겁니다. 종이만 써놓고 행동이 안 따라오면 그 순간 차용증은 방패가 아니라 오히려 세금을 더 내게 되는 결정적인 증거가 됩니다. 가족 간의 차용증 관련해 가지고 제가 수없이 많은 상담과 질문을 통해 가지고 제일 많이 받는 크게 세 가지 질문이에요. 첫 번째, 이 차용증이 법적 서식도 아닌데 가족끼리 꼭 써야 되냐? 그리고 두 번째가 이자율은 무조건 법정 이자율 4.6% 맞춰야 되냐? 그리고 세 번째가 차용증을 써두고 이자를 안 주면 혹은 원금을 안 갚으면 증여세 문제가 바로 생기냐에 대한 내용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차용증 당연히 쓰라고 말씀을 항상 제가 드리죠. 그리고 두 번째, 반드시 법정 이자율 4.6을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더 낮은 이자율로 얼마든지 가능해요. 세 번째, 이 차용증만 써두고 이자를 지급하지 않는다면 문제가 되냐? 당연히 문제가 됩니다. 이 질문이 가장 위험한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이 차용증을 완벽하게 작성하고 국세청이 봐도 버틸 수 있게 만드는 최종판 차용증 관련 영상입니다. 다른 유튜브 영상 찾아볼 필요 없게 이 한 편으로 끝내드릴 거니까요. 우리 괜히 가족 간에 돈 빌려주고 증여세 걱정, 자금 출처 걱정 하면서 살지 말자고요. 네, 이성호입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먼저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이 결혼을 앞둔 자녀가 있거나 신혼집 마련 계획이 있거나 또는 부모님 도움을 받기 위해서 돈을 빌리는 분이라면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몰라서 터지는 게 바로 이 차용증 관련된 부분이에요. 신혼부부들 특히 결혼식을 올린 시점부터 보통 3년 이내에 이 자금 출처 조사 가장 많이 걸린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대부분 전세자금이나 이 아파트 구입자금을 부모님한테 지원을 받기 때문에 그때 차용증만 제대로 써뒀더라도 지금 세금 폭탄 맞을 일은 없었을 겁니다. 이거 진짜 제가 많이 봅니다. 예시로 딱 현실적인 상황 하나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10억짜리 집을 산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이혜훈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반포의 아파트 청약 분양금만 하더라도 30억이 훨씬 넘었다고 하죠. 일단 10억짜리 집을 산다고 하더라도 내가 모아둔 돈이 3억이 있어요. 결혼 앞둔 예비부부라면 사실 엄청 성실하게 돈을 모은 겁니다.
근데도 여전히 7억이 부족해요. 자, 그러면 방법이 뭐가 있죠? 첫 번째, 은행 대출. 두 번째, 부모님께 돈을 증여받고 증여세까지 한 번에 깔끔하게 다 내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가 부모님에게 돈을 빌리는 차용거래입니다. 자, 첫 번째, 은행 대출은 어떻게 돼요? 지금 신용도, 소득, DSR, 그 다음에 LTV, 그리고 대출 정책과 부동산 정책에 따라서 매번 바뀌고 이자 부담이 큽니다. 그리고 대출받을 수 있는 한도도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깔끔하게 증여세 내는 건 어때요? 세금이 바로 나가니까 당장 부담이 큽니다. 내가 부모님께 7억을 증여받아가지고 세금 신고를 당장 한다고 하면 적용되는 세율만 30% 세율이 바로 적용이 돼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시는 게 바로 돈을 빌리는 차용거래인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발생을 한다는 거죠. 자, 차용증은 그럴듯하게만 써놓고 실제 자금 흐름이 안 맞아서 문제가 터진다는 겁니다. 이제부터 제가 국세청이 정상 차용인지 이게 증여인지 판단할 때 핵심으로 보는 차용증 4가지 원칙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돈을 빌리는 사람의 소득 수준부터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이거 진짜 기본인데 가장 많이 놓치기도 합니다. 겉으로 차용증 거래 형태를 취한다고 하더라도 국세청이 보기에 어떻습니까? 이 사람 돈을 빌려간 자녀들은 이자 갚을 능력이 없네. 그 이자 어디서 나와? 최근 3년 동안 세무서에 소득으로 신고한 게 없는 상태인데 결국에 그 이자는 내가 빌린 돈 중에 이자를 떼서 거래 형태를 만들기 위한 의도적인 이자라는 말이기 때문에 그 거래 전체를 차용증에서 부인을 하고 증여거래로 인정을 해버린다는 겁니다. 이러면 정상 차용으로 인정을 하겠어요? 당연히 안 하겠죠. 그래서 형식은 차용인데 실질은 증여로 본다. 근데 저희는 사회생활 시작한 지 세무사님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소득은 있지만 모아둔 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차용증을 쓰면 많이 불리한가요? 라고도 많이 물어보세요. 물론 내가 사회활동한 기간, 돈을 벌기 시작한 기간이 길면 좋죠. 하지만 차용증이라고 한 건 과거가 아니라 이후 미래에 내가 얼마나 이자나 원리금을 상환할 능력이 있냐, 소득이 꾸준하게 발생을 하냐를 보는 문서예요. 그래서 취업한 지 오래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내가 매달 앞으로 꾸준히 들어오는 소득이 확인이 된다면 이 차용증 1차 관문은 이미 넘어갔다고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원금을 얼마까지 빌려도 괜찮은가, 이 원금 상환 기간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 차용증에 원금 상환 기간을 적거나 혹은 내가 매달 상환하는 이 원금을 계산해 봤을 때 얼마 정도 시간 뒤에 원금이 모두 다 상환이 될 것인가, 과연 그 기간이 차용증에서 합리적인가 라고 하는 걸 보겠다는 거예요. 물론 법에서 얼마까지만 현금을 빌릴 수 있다, 이런 건 없습니다. 대신에 실무에서 핵심은 하나예요. 바로 상환 가능성과 그게 실현 가능성이 얼마나 타당한지에 대한 매치입니다. 국세청은 현실적인 기간 내에서 과연 갚을 수 있는 구조냐, 이걸 제일 먼저 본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가 세후 250만 원을 벌고 생활비 100만 원을 쓰면 월 가용 가능한 자금이 150만 원이 남죠. 이 상태에서 부모님께 5억 원을 빌렸다. 원금만 계산해도 5억 나누기 150만 원이면 대충 333개월, 약 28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국세청이 보기에는 어때요? 이거 상환계약이 과연 현실적이냐라고 판단이 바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때 가장 먼저 보는 게 바로 부모님의 나이입니다. 부모님의 나이가 이미 80이 넘으셨는데 원금 상환기간이 28년이나 걸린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 차용증은 사실과 맞지 않는 차용증이다 라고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실무적으로 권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월 가용 가능한 자금에서 120배 정도까지 원금으로 잡으면 지금까지 경험한 조사상에서는 크게 이 차용증 자체가 진실성이 흔들리는 경우가 많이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방금 예시에서 월 가용자금이 150만 원이면 여기에 120배는 1억 8천만 원이죠. 그래서 원금 1억 8천만 원을 150만 원씩 갚으면 정확히 120개월, 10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여기서 10년이 또 왜 중요하냐면 증여세는 보통 10년이라는 국세부과 제척기간, 사후적으로 국가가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기간이 10년이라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최소 10년 동안 현실적인 상환 흐름이 입증이 된다면 차용증의 신뢰도가 확 올라가겠죠. 물론 내가 돈을 빌리는 입장에서 내가 자금 운용 계획에 따라 가지고 원금의 120배, 방금 예시에서는 1억 8천만 원으로는 너무 부족하다, 더 빌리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럼 상환 기간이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럴 때는 부모님의 연령과 기대 수명 범위 안에서 상환 기간이 너무 비현실적으로 길어지지 않도록 설계를 잘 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자율은 어떻게 정하느냐. 이 많은 분들이 법정 이자율 4.6% 무조건 맞춰서 지켜야 되냐라고 물으시는데 결론은 반드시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이자율을 더 낮춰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이자를 아예 0으로 하더라도 그 대신에 원금 상환은 반드시 이루어지는지가 훨씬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차용증의 목적은 결국 하나입니다. 이 증여가 아니라 돈을 빌린 거다라고 입증을 하는 것, 그 입증이 종이 한 장이 아니라 상환 기록, 그 이후에 어떤 행동을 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지금 이혜훈 국회 예산처 장관 후보자가 이 사용한 차용증이 바로 이자를 주지 않았다는 건데, 이 뉴스 기사에서는 원금 상환을 했는지까지, 그 돈을 빌려준 시어머니한테 원금 상환을 했는지까지는 안 나와 있어요. 그렇지만 만약에 이 원금 상환조차 이자도 없이 원금도 상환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그건 정상적인 차용거래로 보기가 어렵고, 이 원금은 상환을 하면서 이자는 법에서 정한 연간 1,000만 원에 미달하기 때문에 안 줘도 된다라고 했을 때는 어쨌든 이건 법을 고쳐야 되는 거지 개인이 그런 선택을 했다고 해서 비난받을 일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장관 후보자라고 하는 중책을 맡을 사람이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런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지 않았다라고 이야기가 나올 수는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빌리는 원금이 1억 1,700만 원, 뒤에 단수가 조금 있습니다만 대략적으로 1억 1,700만 원 미달이라면 연간 이자를 하나도 주지 않더라도 이 법에서 정하고 있는 1,000만 원이라고 하는 범위를 초과하지 않기 때문에 세법상 잣대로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만, 여기서 하나 실전 팁이 더 있습니다. 이 부모 자녀 간의 차용거래에서 이자를 받게 되면요, 부모 입장에서는 이자 소득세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반면 원금 상환은 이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세금 부담이 추가로 생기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원금 상환이라고 하는 행동 자체가 이 나중에 정상 차용이라고 하는 입증하는 중요한 기록이 됩니다. 만약에 자녀가 이직 준비로 몇 달간 쉬어야 된다? 그럼 차용증 특약으로 해당 상환 기간을 조정을 한다라고 문구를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차용증을 새로 수정한 날에 인감증명서를 발급받아가지고 그 인감증명서 발급일자하고 차용증 수정일자가 서로 일치하게 보관을 해두면 사후에 조작을 했다고 하는 의심을 줄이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특히나 아파트 자금 조달 관련해 가지고는 차용증뿐만 아니라 부채의 사후관리가 핵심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진짜 현실적인 문제가 나옵니다. 이 많은 분들이 차용증을 쓰고 다 끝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2년 3년이 지나면 세무서에서 우편물 하나가 날라오죠. 제목을 보니까 부채 사후관리 해명 안내문입니다. 그동안 이 차용증 관련해서 원리금은 얼마나 성실히 갚았냐라고 묻는 거예요. 이 해명 안내문을 받았다면 지금부터는 돌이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차용증은 이 쓰는 순간이 아니라 상환이 끝날 때까지 관리한다는 의미예요. 부모가 자녀한테 자금을 지원하고 그 사이에 차용증이 있고 자녀가 부모로부터 원금과 이자를 다시 받아서 가져오고 이 모든 게 계좌이체로 증빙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즘에 왜 이 차용증 쓰는 게 더 위험해졌냐? 특히나 요즘은 부동산을 사면 특히 서울이나 고가주택을 구입한다고 했을 때 자금 조달 계획서가 끝이 아니라 이 자금 출처 플러스 사후관리까지 한 세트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특히 신혼부부는 소득 형성 기간이 짧고 부모 지원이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더 민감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제가 실제로 가장 많이 보는 신혼부부 자금 출처조사 적발 패턴 세 가지를 마지막으로 딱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첫 번째는 부모님이 집을 매입하면서 부모님을 세입자로 두고 전세보증금하고 매매대금을 상계하는 구조. 사실상 지금 토허제로 묶인 지역에서는 이게 거의 불가능하죠. 실거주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설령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전세보증금이 시세보다 너무 과도하거나 실거주가 계약과 불일치하면 당연히 세무조사의 트리거가 됩니다. 두 번째는 이 부모가 주담대 원리금을 대신 상환해 주거나 아니면 대출을 받고 난 다음에 너무 짧은 기간 내에 대출이 완납이 되는 경우입니다. 국세청은 이 소득으로, 이 신혼부부들의 얼마 되지 않는 소득으로 과연 대출을 아파트 구입하고 단기간 내에 완납하는 경우가 가능하겠냐라고 보는 거거든요. 특히 주담대 대출에 대해서 부모님이나 시부모님이 대신해 주는 거는 당연히 증여 문제로 전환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갭투자로 산 아파트에서 세입자 보증금 반환을 부모님이 역시 대납을 하는 경우죠. 이런 경우 역시 표면적으로는 차용증이다 라고 해놓고 실제로는 반환이 없으면 결국에는 증여 문제로 번지게 됩니다. 결국 차용증과 이 자금 출처조사 그리고 아파트 구입 자금에 대한 자금 이전에 결국 공통 결론은 바로 이겁니다. 이 차용증은 있다 없다 그 형식이 아니라 상환의 흐름 그리고 증빙, 사후 관리까지 한 세트로 모두 다 맞춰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혜훈 장관 후보자 반포 아파트 구입 관련된 그 과정에서 이슈가 계속되는 것이 사회가 지금 그 포인트에 엄청 민감해져 있다고요. 일반 국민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포인트를 이용해 가지고 더 큰 부, 더 많은 부를 지속적으로 더 쌓을 수가 있으니까 이 양극화가 심해지는 사회에서 점점 민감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가족 간 돈거래가 반복이 되고 무이자고 그 과정이 논란이 되는 순간 여러분의 거래도 똑같은 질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정말 빌린 돈이 맞는지, 그리고 갚을 능력이 있는지, 과연 이걸 입증할 기록이 있는지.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이 편법을 가르치는 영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예요. 정상적으로 합법적으로 국세청이 봐도 흔들리지 않는 설계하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파트 살 계획이 있는 분들 이 질문부터 스스로에게 해보십시오. 내 자금 조달 계획서 2년 3년 뒤에 국세청이 봐도 논리적으로 내가 주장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감사하게도 부모님이 지원해주신 자금 흐름, 차용증 문서, 그리고 상환기간이 한 몸처럼 논리적으로 맞아떨어질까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라도 흔들리면 차용증은 여러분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리스크를 키울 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내용 잘 정리하셔가지고 더 이상 가족 간의 돈거래, 세금 때문에 불안 속에서 살지 말자고요. 자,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